아이고, 우리 정교님 여기까지 나오셨네. 아이, 진주 강씨까지 챙기시러.
회장이 또 친구야.
아, 그러신가요? 예. 근데 오면 좋죠, 뭐. 음. 어, 왔어? 예, 그래. 예, 아따, 한영철 의원, 어, 어, 한마디 하시지.
아, 뭐 찍고 계시는구나, 우리. 예.
어, 예, 예, 아이고, 우리, 예, 의원님.
어, 예. 예.
예.
오늘 제사백삼십삼 회 어, 진주 강씨 삼강문 취향제가 열리게 됨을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같이, 같이 드시죠.
어, 조상의 높은 뜻과 어, 헌신 정신이 오늘날에도 우리 사회 속에서 이어지길 희망합니다. 어, 그리고 진주 강씨 종친 여러분들의 지역사회 발전과 화합을 위해 힘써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저 또한 나주시의원으로서 더욱더 열심히 지역사회 화합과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한영철 의원이십니다. 예. 예, 정현님이요. 예? 정현님, 야, 한영철 의원 왔어.
예, 인사드렸어요.
예, 예.
인사드렸습니다.
아, 사진 하나 찍어. 아이고, 아이고, 예, 됐습니다. 어휴, 요광씨. 정보구만, 이게.
중앙 정부.
예.